사이가 너 있어?
나 있어.
사이가 어디 쪽에 있는데?
중앙에.
오케이.
화장실 말고.
3레벨 뚝배기.
여기 있어, 여기.
아이, 좋아.
저 청탄 먹으러 갈게요.
M4.
그쪽에 있다고, 여기? 사이가?
그 앞에, 그 오른쪽, 오른쪽, 어.
아, 봤어.
여기 M4 한 자루 더 있는데.
나 M4 있어. 이거, 아, 잠깐만. 디귿자 우리가 다 먹었나? 얘네 어디로 떨어졌어?
못 봤어.
모르지?
중앙 털었나, 디귿자?
갈게요.
예?
갈게요.
뭘 가요?
뭐랑 거래되죠? 말씀하세요. 거래되는 거.
예? 아니, 뭘 먹은 줄 알고요.
거래되는 거 말만. 아, 중앙 누가 벌써 털었냐? 왜 이렇게 빠르냐?
뭐, 1층밖에 없어서 빨리 먹고 나왔어.
여기 대가리 2레벨 있다. 여기 AK 있고.
우상 자리가 상당히 위험한 자리인데, 지금.
아니,
저 치크 패드랑 보정기 SR 다 있어요.
카고팔 한 자루 분양합니다.
이걸 구세다 하시네.
카고팔 한 자루.
예, 갑니다.
저한테 뭘 주실 거죠?
보정기랑 치크 패드 드릴게요.
8배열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들어오세요.
아니, 뭐, 거래를 딴 식으로 하시나, 지금?
아니, 이거 완전 악덕이시네.
아니, 선약이 있는데.
경매예요, 경매.
<laughs> 8배열 갈게요.
아니, 이거 완전 개쓰레기예요.
경매예요?
아니, 진짜 개쓰레기예요. 일로 와서 하는 짓 좀 보세요. 이거 도저히 진짜 용서가 안 됩니다. 와.
예, 왜요?
아, 가세요, 가세요.
개쓰레기.
안 살 거면 가시라고요. 예?
개쓰레기.
총을 쏴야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아니, 진짜 개쓰레기.
예? 안 살 거면 가시라고요. 가시라고요.
와!
예?
카구팔 사운드!
아니, 와서 보세요. 진짜 하는 짓이.
갑니다. 수부님, 가요.
이거 동네방네 알려야 됩니다.
아, 안 판다고요. 안 판다고요.
아니, 보정기랑, 보정기 SR이랑 치크 패드 있다고요.
아, 8배율이랑 바꿀 거예요.
이거 와보세요. 이거 와보세요.
8배율이랑 바꿀 거예요.
와보세요. 저 하는 짓이 완전 개쓰레기.
8배열 가고 있거든요? 기다려주세요.
예, 8배율 빨리 배달해주세요.
예, 8배열 가고
이거,
아니, 보정기랑 여기 치크 패드랑 다 있다고요.
있어요.
아, 그거 안 판다고요, 그거에.
아, 잠깐.
8배율, 아, 씨발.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8배열 왔어요. 예, 8배열 왔어요. 들어보내주세요, 일단.
예.
예.
자, 일단 들어가시고요,
아니, 저거.
아, 일단 들어오세요.
들어가시고요.
일단 들어오세요. 예.
예.
일단 들어오세요. 예.
아, 가시라고요, 가시라고요.
아, 문 좀 닫아주세요. 예. 가세요, 좀.
아니, 가시라고요.
아, 예.
예, 바닥에 뿌려드릴게요. 뿌렸습니다,
아, 저거,
예.
뿌렸습니다.
안에
아, 장사는 이렇게 하는 거지, 장사는.
M4도 못 먹게 해놨어. 와, 소름.
아이, 8배율!
아, 드릴게요, 잠깐. 아, 이분 예민하시네.
야, 얘네 배틀 공장에 떨어진 거 아니야?
아, 저 이런데 예민한 사람이에요.
왜?
<laughs>
누가 맞을 뻔했네, 그냥. <laughs> 바로 가차없이 쏴버리시네.
와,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놀랐잖아요.
아, 이거 8배열.
나 홀로그램 주라. 아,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몇 명이야?
일단, 아, 나와!
아,
아, 왜 나를 짜!
아, 나를 쏘냐고!
아, 내가 형 안 쐈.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전방 똑같은 새끼야, 진짜.
와, 저분들이, 저분들.
적당히 해야지. 아, 나를 쏴!
내가 형 안 쐈어.
아, 짜증나, 진짜.
<laughs>
아, 진짜. 아, 왜 그래?
아,
아, 뭐, 불만 있어?
개피, 한놈 개피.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내가 형 안 쐈어.
쐈잖아. 갑자기 피가 뒤에서 훅 따는데 보이지도 않는데.
아니, 안 쐈다니까, 진짜.
사이가 소리 들리는데 내 피가 확 달았다니까.
하나 기절?
오케이.
어.
아, 짜증나, 진짜.
끝.
아, 오케이. <laughs> 이분들, 카고팔 못 드셔가지고, <laughs> 그냥 가버리셨네.
아, 나를. 아, 뿌락지 새끼가 또 물어냈네.
8배율? <laughs> 좋은 거래였어요, 봉님.
아, 당연하죠.
깨끗하네요.
깨끗하네. 혹 두 개 떼니까 드디어 좀 깨끗해졌네, 게임이.
예, 이제 저희 시작하면 되겠네요.
혹 두 개 떼니까 그냥 편해지는 거야. 어딨어, 여기. 치패드, 아, 여기 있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잘 먹을게요. <laughs> 잘 먹을게요. 와, 그냥 황고지네, 황고, 그냥. 안 좋은 기억이 이런 거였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갈게요.
아니, 사장이가 나 쐈다니까?
안 샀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야, 사장이가 나 쐈다니까? 사장이 탓하는 게 아니라. 야, 애들이 보이지도 않는데, 나 여기 숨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그 사이가 소리 듣자마자 피가 확 깔렸다니까?
아이. 지금 두 분이서 사이좋게 죽었으니까 사이좋게 그 이제 관전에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쐈냐, 안 쐈냐.
저 족같은 새끼, 저 뿌락지 새끼, 저거.
그걸 토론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저희 가시죠, 부엉님.
곱하기 좀 마음에 안 드나?
아, 가자.
대충 파밍 끝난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어떻게 됐냐면, 내가 사이가로 걔를 맞추려는데 형이 앞에 나타났어.
완벽하네요.
그럼 어쩔 수 없지.
아니, 마. 아.
아, 템 깨끗한 거 봐라.